우리의 희망이며 내일의 주인공인 어린 새싹들이 바르고 씩씩하게 자라도록 하기 위한 각종 행사가 푸짐하게 펼쳐졌습니다. 맑은 가을 하늘 아래 국민학교 운동회가 서울을 비롯한 전국 곳곳에서 열려 어린이들의 기상을 한껏 펼쳐 보였습니다. 늦가을 운동장에서 힘껏 달리는 귀여운 어린이들. 엄마 아빠와 함께 달리기도 하고 각종 경기를 벌이면서 어린 날의 꿈을 키웠습니다. 청군 이겨라, 백군 이겨라 응원소리도 드높은 가운데 서로의 힘을 겨루면서 단합과 협동의 미덕을 배우기도 했습니다. 바르고 씩씩하게 자라는 밝은 모습이었습니다. 세계 어린이들의 미술잔치인 제이십이 회 세계 아동미술전람회가 서울 어린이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전람회에는 우리나라와 체코슬로바키아 등 사십오 개국에서 만 천이백칠십사 점의 작품이 들어와 서울 개화국민학교 이상현군의 한국 등반대를 비롯한 천팔백육십오 점이 입상되었습니다. 몸이 불편한 어린이들도 각자의 특기를 살려서 밝게 자라나고 있습니다. 삼육재활원 어린이 합창발표회와 자선음악회가 서울에서 열려 어른들을 감동시켰습니다.